이뻐 이뻐. 볶음밥이랑 계란. 화이팅 화이팅. 오늘 머리 뽕이 조금 중요해가지고 맨날 이러고 댕겨. 출근할 때. 퇴근을 했습니다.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Floor P1.
집 가야겠다. 퇴근. 저는 지금 퇴근했고 유튜브 하고 처음으로 광고 미팅을 해보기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건 솔직히 할지 말지 잘 모르긴 하겠다. 안녕하세요. 지금 막 퇴근했어요. <laughs>
Pick a movie. I'll pick you up, we'll go eat sushi. Or we'll go downtown. With our best moves, we can boogie. Oh. My oh my, we both look so fly like sweet apple pie. Yeah, they want a piece of us. My oh my, when we drive on by, they just can't deny it. They wanna be like us.
진짜 오랜만에 집밥. 이게 제가 옛날에 살았던 홈스테이 이모가 이렇게 싸주신 거예요. 저 먹으라고. 맛있겠다. 어떡해, 맛있겠다. 한국에 있었을 때 엄마 아빠 맞벌이니까 먹는 게 늘 비슷했어. 오믈렛, 라면, 냉동식품. 그것만 먹으니까 질리고 물리고 하니까 안 먹었거든요. 진짜 말랐었는데 이모 집 가고 첫 연도에 거의 7kg가 쪘어요. 물론 엄마 아빠가 저를 방치한 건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사랑 많이 줬는데 바쁘셨을 땐 그렇게 먹었다. 근데 이모 집을 가고 나서 미국에서 먹성이 트여가지고 그때 1년 만에 뚠뚠이가 됐다.
응.
너무 나는.
두바이 초콜릿.
야, 뭐야?
대박이야?
응. 근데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
맛있는데 그렇게 막 미친 듯한 맛있음은 아니지 않나?
근데
두바이가 훨씬 더 맛있어.
먹었어?
아니? 오늘 입사하고 처음으로 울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 제가 이제 입사를 하고 상사한테 아, 나 이거 이제 1년차 됐으니까 한번 내가 직접 해보고 싶다. 어떻게 좀 쫄라서 맡아서 담당을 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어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 부랴부랴 제가 스스로 이렇게 수습을 했죠. 스스로 이렇게 덮으려고 했어요. 안 들키고 내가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혼나지도 않았고 일이 잘 풀렸는데도 그냥 나한테 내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일 욕심은 진짜 너무 많은데 내 능력치는 여기에 있는 느낌? 너무 속상해서 아, 나 진짜 나 이렇게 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드세요, 드세요. <laughs> 아니 너무 더럽게 그니까 많이 이거 서비스예요.
좀 늦게 찍긴 하네. 어.
딱 너네 알아본 거 아니야? 너 알아본 거 아니야? 이 봐봐. 공감 능력은 1도 없는 이.
그냥 듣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 대화 왜냐면은 전 이렇게 예를 들면은 이렇게 권유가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뭐 저기 가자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각 잡고 이렇게 대화를 한 거거든요.
못 들어? 안 들어. 그러니까 안 듣는 거잖아 지금. 안녕하세요. 좀 우울했는데 치킨을 먹고 오니까 기분이 좋아졌네요. 원래 그런 거지 뭐 인생이. 노트가 있고 좀 특별한 날에만 일기를 쓰는 편이에요. 맨날은 쓰지 못하고 이렇게 촉촉촉촉촉 일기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인생 조언 같은 거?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타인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다. <laughs> 이런 것도 쓰고.
안녕. 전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가지고 놀기로 했어요. 오늘 월요일인데 공휴일이어가지고 엄청 귀여운 머리끈 잔뜩 사서 똥머리를 해줬습니다.
아, 귀엽다 너네. 우리만 안 찍잖아. 어떤 부분이 힘들어?
언제 끝나나요? 언제 끝나? 아니야, 내 말을. 아니, 인턴이.
인터뷰야 인터뷰. 근데 계속 혼란스러워.
자, 맛있게 드세요.
나 혼란스러워 지금.
맛있게 드세요.
어, 미안해 미안해.
계속해. 그나도 계속해. 이제 앞으로 정우 말고 말하는 사람 없기. 정우가 말할 수 있어. 미안. <laughs>
어, 고수.
끝나고, 네.
아, 린지야.
그러고 뭐해 그러면?
아니라며 내가 하나라 했잖아.
그러니까 미안.
하나야?
두 개, 아, 두 개야.
인절미 여기 있구나. 그리고 나는 이제 이런 거 한 번 생기면은 진짜.
집 왔는데 나 진짜 내일 출근이야? 제발. 아.